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기업은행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업은행 말 그대로 기업은행이죠. 예, 중소기업은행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예, 일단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유망한 배당 투자처라는 제목입니다. 하반기에도 실적 불확실성은 일부 있지만 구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배당 수익률은 예상된다. 예, 또 다른 리포트인데요. 마진 및 충당금 부담이 정점을 통과했다. 이 분기 마진 하락과 추가 충, 충당금 부담 정점을 통과하고 있다. 하반기 차별화된 님, 즉 순이자 마진 흐름이 기대된다. 이 분기 약 육조 원 내외의 초저금리 대출 refinancing 효과, KORIBIR 금리 상승 등을 감안하면 삼 분기 님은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코리버라는 게 뭐냐면은요, 예, 초저금리 대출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예, KORIBIR 같은 경우는 초저금리 대출인데, 예, 일 년물 기준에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년물이 뭡니까? 국채. 그러니까 금리를 적게 주면서 대출을 해주는 건데, 뭐 이런 것에 대한 또 이제 사람들의 이제 인식이, 예, 조금 그렇게 딱히 주주 입장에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예, 그런 게 있고요. 동사의 이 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은 육천육백사십억 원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했다. 님은 전분기에, 전분기에 이어 재차 구 비피 하락했고 중금채 조달 비중 증가 등으로 영향이 있다. 이에 일 점 사 퍼센트의 대출 성장에도 순이자 이익은 전분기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그쳤다. 또한 건전성 지표, 건전성 지표도 경기 부진을 반영하며 점진적인 악화 추세가 이어졌다. 분기 특이 요인으로는 피디값 조정에 따른 천칠백육십억 원의 추가 충당금, 초과 업적 성과급 구백오십육억 원, 환평가 손실 칠십일억 원 등을 인식했다. 예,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여러 가지 리포트를 찾아보니까 가장 핵심이 뭐냐면요, 예, 충당금 얘기더라고요. 충당금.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피디값 조정에 따른 천칠백육십억 원의 추가 충당금, 예, 거기에다가 이제 피에프 관련된 것도 있죠. 뭐 여러 가지도 다 있기 때문에, 예, 관련돼 가지고 충당금을 좀 어느 정도 쌓아놨는데, 예, 충당금은 이제 거의 다 쌓아놨다는 거죠. 더 이상 이제 충당금을 쌓을 필요는 없다. 뭐 그런 얘기까지 지금 리포트에 나온 거 봐서는, 예, 실제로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그런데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추세대로 보시게 되면은, 자, 바닥권 구천삼백구십 원에서, 예, 지금 이렇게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상승, 첫 번째 상승 추세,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상승 추세, 자, 세 번째 상승 추세가 나왔습니다. 예, 주가가 지금 올라가는 이유는, 예, 딱히 지금 시장에 좀 알려진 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충당금이 어쩌고 배당이 어쩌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갈 그런 모멘텀은 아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기업은행을 혹시, 혹시, 에, 매각을 하는 게 아니냐, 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먼저 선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다들 이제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재 대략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조 원 정도가 세손이 지금 현재 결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수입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세금을 오십억 원이 덜 거쳐졌어요. 왜냐면은 무슨 현재 우리나라 지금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지만 수출도 많이 안 좋잖아요. 중국에 대한 수출도 많이 안 좋고 전반적으로 현재 무역 수지가 흑자 적자 하고 있지만은 예전엔 계속 흑자였다가 최근에 또 계속 적자였다가 최근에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다시 국제유가가 또 올라갑니다. 천연가스가 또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또 무역 수지가 또 적자됐어요. 그러면은 이 국가에서는 기업이 잘 돼가지고 그걸로 이제 세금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쉽게 말하면 기업들이 실적이 잘 안 나와요. 물론 이제 중국 관련된 영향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오십조 원 정도가 올해 오십조 원 정도가 세수가 덜 거쳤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일각에서는 지금 이제 루머가 돌고 있는 거는 에 이제 뭐 국영 기업을 에 이제 민간으로 지금 매각을 하는 게 아니냐. 이제 이 회사가 그렇다는 거 아니고 기업은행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이제 그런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거를 에, 민간으로 지금 음, 매각을 하고 매각을 해가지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세손이 나온 거에 대해서 세수가 좀 덜 거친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걸 메운다, 뭐 그런 얘기가 돌고 있는데, 혹시 이 동사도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국가 거잖아요. 국가 거다 보니까 혹시 그건 민영화 시키는 게 아니냐. 그러면 그걸 혹시 선반하고 있는 게 그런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충분히 의심이 될 수 있는 상황이죠. 이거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고서는 주가 이렇게 급하게 올라올 일이 없습니다. 뭐 금리가 갑자기 뭐 물론 금리가 미국 금리가 또 올린 가능성이 또 높아요. 미국 금리가. 그래도 현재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지금 금리 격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국내 금리를 올릴 수 있습니다. 국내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은행 입장에서는 호재죠. 예, 근데 물론 그것도 호재긴 하지만은 그렇다 치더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그래서 혹시 예, 제가 이제 충분히 의심이 될 수 있는 거는 에, 민영화하는 게, 민영화하는 거 혹시 준비하는 게 아니냐. 그것을 혹시 냄새를 맡고 먼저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충분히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십일만 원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십일만 원이고, 현재 신고가가 십일만, 아니, 십일만 원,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 죄송합니다. 지지대는 만 천 원이고, 신고가가 만 천삼백 원이에요. 오늘 만 천육십 원입니다. 예. 만 천삼백 원이 되면은, 예, 이백사십 원만 오르면 되거든요. 예, 눈 깜짝하면은 이백사십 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대만 기억하십시오. 지지대 만 천 원이고, 예, 이 종목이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일선은 지금 현재 조금, 오일선 현재 위치는 만 구백 원 정도 되네요. 현재 주가 위치는 만 구백 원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또 올라가게 되면은 오일선 같이 올라가겠죠. 예, 제가 유일하게 유동평균선 보는 거는 예, 오일선밖에 없습니다. 예, 나머지는 이동평균선이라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오일선도 안 보고 싶은데 마땅히 신고가 구간이 되면은 볼만한 게 뭐가 없어요. 예, 제가 물론 지지대 다 설명드리고 하고 있지만은 예, 신고가 부근에서는 그것도 다 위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선은 말씀드리고 있고, 자, 신고가 부분이기 때문에 지지대가 만, 만 천 원, 그리고 위에 이제 신고가 구간이 오게 되면은 예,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예, 분봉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간이 좀 되시는 분은 분봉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한번 생각나는 게 한번 불러드릴까요? 시간이 좀, 음, 좀 지났긴 했지만. 자, 나는, 야, 나는 일봉으로서는 못하고 나는 좀, 예, 나는 분봉으로 빨리빨리 대응하겠다. 예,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틀림없이. 예, 그러신 분들은, 예, 저 같은 경우는 오 분봉, 삼십 분봉, 육십 분봉을 보는데, 예, 삼십 분봉을 기준으로 보십시오. 삼십 분봉에 육십 분 이평선을, 예, 이탈하게 되면은 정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 조금 성질이 급하신 분, 아, 나는 종가까지 못 기다려. 나는, 예, 나는 무조건 분봉을 볼 거야. 예, 떨어지면 바로 그 차익 실현하고 그렇게 해야지. 언제까지 일봉을 보고 거기서 말이야, 저기 종가를 확인하고, 아, 나는 그렇게 성질이 급해갖고 못해. 그러신 분이 계시다면은, 예, 삼십 분봉에 육십, 육, 삼십 분봉에 육십 분 이평선을, 예, 종가상 이탈하게 되면은 정리하시는 방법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하나의 팁을 또 하나 알려드렸죠. 예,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예, 오일선 대응하시는 거 말씀드립니다. 종가상 오일선 이탈하게 되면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정리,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 한 달 동안 구십팔만 팔천 주를 샀습니다. 예, 최근에도 좀 사고 있죠. 기관은 한 달 동안 삼십육만 천 주를 팔았습니다. 예, 기관은 계속 팔고 있죠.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있고, 금투가 팔고 있고, 보험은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투신은 사고 있고, 연기금은 팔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영 점 영삼 퍼센트, 예, 상당히 양호하죠. 코스피 이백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게 되면 최근에 어떻습니까? 예, 전반적으로 계속 감소하고 있죠. 예, 전일 같은 경우는 사십삼만 육천 주를 상환을 했어요. 숏 커버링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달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예, 약 한 삼십만 주, 예, 삼십, 예, 삼십만 주 정도가, 예, 감소를 했네요. 삼십만 주가 감소를 했고, 전일에 사십삼만 육천 주를 급하게, 급하게 대차 거래를, 예, 숏 커버링 했습니다. 급하게 대차거래 숏 커버링 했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중요한데 단 이틀밖에 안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숏 커버링. 자, 대차 거래는 계속 지금 급하게 지금 대차 거래 지금 상환을 하고 있고, 공매도는 공격을 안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주가는 현재 신고가 부근입니다. 근데 주가는 갑자기 급하게 올랐어요. 예, 그래서 혹시 이걸 민영화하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닌가. 충분히 가능하죠. 왜냐하면 국가에 지금 돈이 많이 모자랍니다. 예, 세금이 많이 덜 거쳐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상당히 지금 힘들기 때문에 음, 민영화를 충분히 할 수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최대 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죠? 자, 최대 주주는 대한민국 정부, 예, 기획재정부입니다. 기획재정부가 오십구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서 토탈 집단이 육십팔 점 오사 퍼센트를 최대 주주입니다. 예, 이거를 민영화하게 되면 돈이 꽤 되겠죠. 예, 현재 이 종목 시총이 얼마입니까? 자, 팔조 팔천억입니다. 자, 팔조 팔천억이면은 팔조 팔천억에 육십팔 퍼센트면은 대략 오조 원이 넘거든요. 예, 이거 이 지분을 팔면은 오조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 지금 현재 세수를 오십조 원을 좀 덜 거쳤거든요. 예, 이거 한 방에 팔면은 오조 원을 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국민연금에서도 오 퍼센트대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회사인지 아시죠? 예. 음, 기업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다음에 일반 개인한테, 에, 이자를 주고 해가지고 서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돈을 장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자 수익. 일반 회사를 보면은 제조업에서 보면은 매출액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액 말씀드릴게요. 매출액이 작년에는 십이조 오천억에서 올해 십칠조 삼천억, 내년에 십칠조 구천억까지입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삼조 칠천억에서 올해 삼조 육천팔, 삼조 육천구백억, 예, 소폭 감소하네요. 내년에 삼조 구천구백억까지 올라갑니다. 자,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조 칠천팔백억에서 올해 이조 팔천억, 내년에 이조 구천억까지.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 지나갔고 이 분기에 작년에 육천팔백칠십칠억 영업이익에서 올해 팔천사백팔십육억까지 괜찮습니다. 자, 삼 분기는 작년에 일조 구백억에서 올해 일조 원까지 예, 소폭 감소하죠. 이 분기는 어닝, 이 분기는 실적이 잘 나왔는데 삼 분기는 실적이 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작년보다 좀 덜 나온다는 거고, 사 분기도 어떻습니까? 작년에 일조 천억에서 올해 구천삼백억. 어? 삼 분기, 사 분기 작년보다 다 영업이익이 예, 역성장하네? 근데 주가는 왜 오르지? 예, 저는 개인적으로 엠앤에이 가능성을 예, 염두에 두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예, 천삼백삼십육 퍼센트, 유보율은 오백팔십칠 퍼센트. 예, 금융기관이기 때문에 돈으로 이제 돈을 예, 주고받고 하면 장사를 하고 있는 회사이다 보-, 회사다 보니까 예, 부채비율 유보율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이게 금융기관이 아니라 제조업이라면 좀 의미가 있겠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예, 상당히 순이자 마진이 괜찮네요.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삼천칠백이십 원, 비피에스는 사만 천사백십일 원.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이피에스로 valuation을 재는 게 아니라 비피에스로 재는 겁니다. 자, 사만 천사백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겠습니다. 사만 천 원이면은, 예, 어떻습니까? 딱 사분의 일이죠. 예, 그럼 피비알로 영 점 삼 배가 안 됩니다. 아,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 영 점 오 배는 줘야죠. 피비알로. 피비알로 영 점 오 배는 줘야 되는데 현재 영 점 이오 배 정도밖에 안 돼요. 상당히 지금 싸게 지금 거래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주가는 피비알로 영 점 이오 배입니다. 한번 이피에스로 볼까요? 피이알로 볼까요? 삼천칠백 원이면은 자, 삼, 사만 구, 예, 삼 점 오 배 정도 되네요. 피이알로 삼 점 오 배, 피비알로 영 점 이오 배입니다. 자, 기업 개요로 돌아왔습니다. 매출은 어디서 나오느냐? 예, 유가증권 평가 및 처분 이익에서 사십칠 퍼센트, 이자 수익에서 사십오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뭐 금융기관이 다 그렇죠. 당연히 예, 아, 유상증자 관련된 주식 전환이 작년에 있었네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나, 둘, 세 번 있었네요. 요게 예, 상당히 많네요. 이것도 상당히 많은 물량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이때는 주식 전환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했는데 예, 천백만, 사천육백구십일만 오천 주, 약간 사천칠백만 주를 했네요. 음, 이게 뭔 의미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육백억 또 그 다음에 천백만, 육백만 주, 예, 이렇게 나왔다는 걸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이 정도 어느 정도 매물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예, 미얀마도 있고, 자, 중국에도 있고, 에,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저축은행도 있고 자산운용, 연금보험, 신용평가, 그 다음에 뭐 관련된 회사들 쭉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쭉쭉 다 있습니다. 외국에도 지금 많이 진출했죠. 가장 큰 데가 아이비케이 연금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관련된 금융 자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배당을 봐야겠죠. 예, 고배당주, 고배당주 하는데 얼마나 나오는지 볼까요? 고배당주, 자, 보시겠습니다. 자, 구백육십 원입니다. 자, 작년 기준으로 구백육십 원입니다. 육백칠십 원에서 사백칠십 원 좀 감소했지만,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칠백팔십 원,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백육십 원까지 올랐네요. 대략 오늘, 올해 천 원을 계산해 볼게요. 예, 한번 계산하기 쉽게 천 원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만 천 원이면은 만 천 원에서 천 원이 얼마입니까? 대략 한 구 퍼센트 됩니다. 예, 구 퍼센트대 예, 배당 수익률이 된다는 거죠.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고배당주, 고배당주 말씀드리는데 고배당주의 기준은 뭐다? 자, 기준금리의 두 배 이상이 돼야 한다는 거죠. 옛날에 어떤 사람들, 아, 삼 퍼센트부터는 고배당주 아니냐. 예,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전에는, 자, 이제 미국이 금리 인상하기 전에, 인플레이션 나오기 전에 우리나라 기준금리 일 점 오 퍼센트대 있어요. 예, 일 점 오 퍼센트대는 예, 삼 퍼센트면 고배당주가 맞습니다. 곱하기 이, 일 점 오 곱하기 하면 삼이잖아요. 삼 퍼센트부터 고배당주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준금리가 바뀌면은 고배당주의 에, 기준도 바뀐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의 두 배, 지금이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곱하기 두 배 하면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고배당주야. 가끔 가다가 야, 나는 고배당주야 라고 하는데 배당 수익률 찾아보니까 칠 퍼센트가 안 되는 종목들도 있어요. 예, 이거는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 난 고배당주야 고배당주라고 외쳐가지고 주가는 올랐는데 알고 보니까 고배당주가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죠? 예, 매력이 많이 떨어지죠. 그런 종목들은 얼른 차익 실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 갑자기 떨어졌어요. 어느 날 리포트 딱 봤더니 아, 고배당주는 고배당주로 알고 있었는데 배당이 현재 기준으로 몇 퍼센트밖에 안 되는다. 이렇게 나오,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예, 배당 수익률이 칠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고배당주다. 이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구 퍼센트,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면은 구 퍼센트, 지금 주가에서 많이 올랐잖아요. 바닥이 예, 구천 원대. 자, 구천 원대에서 만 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예, 많이 올라, 이십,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지만은 현재도 구 퍼센트 배당 수익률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배당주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종목들은 괜찮습니다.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한번 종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은행 오늘 종가 만 천육십 원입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 이십이 년 대비 이선 영업이익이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미국 은행에 대해서, 미국의 피치사죠. 신용평가사인 피치사에서 미국의 은행 칠십 곳을 신용등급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련돼 가지고 국내 은행주의 동반 약세를 보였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기준금리가 지금 계속 너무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기준금리가 너무 올라가면서 그 미국에 있는 중소형 은행들 같은 경우는 재정 건전성이 조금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피치사가 신용평가사인 미국 그러니까 전 글로벌 신용평가 삼 대 신용평가사인 하나인 피치사가 미국의 중소형 은행에 대해서 칠십 곳을 신용등급을 하락, 하락했습니다. 하락으로 이제 전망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관련돼 가지고 하락을 했지만 우리나라는 그렇게 문제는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알에스아이는 칠십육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 이상 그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데는 이제 급하게 상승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수급 추세 money flow index는 칠십칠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거의 근사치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은, 수급은 약간 더 들어올 수 있는데 차트는 언제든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 같은 경우는 만 칠백 원입니다. 하단은 만 사백 원. 자, 수축이 됐죠? 수축과 확장, 확장됐다가 수축이 된다는 거예요. 현재는 볼린저 밴드 수축 상태이기 때문에 확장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위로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고 밑으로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상단을 타고 주가 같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저항대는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지대는 만 천 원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기업은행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